안녕하세요, 요리사 김한송입니다. 뉴욕 날씨도 너무 푹푹 찌고 낮에는 비가 오고 계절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겠죠. 오늘은 맨하탄 45가에 있는 태국 치킨 요리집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이 벌써 맨하탄에서 세 군데로 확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치킨 컨셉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태국 치킨 fast casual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이름이 GAI예요. 가이. 치킨을 컨셉으로 하는데 여러 가지 치킨이 보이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오스크가 있고 가게에서 주문을 할 수가 있네요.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면 fried rice bowl dark meat, 그러니까 치킨이 다 컨셉이에요. 그리고 보면 chicken wing도 있고 chicken tender도 있어요. 저는 오늘 chicken over rice 중에서도 요거 steam dark meat bowl 요거 하나랑 그리고 wing도 하나 먹어볼게요. Chicken wings, chili lime wing, 4piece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오스크에서 방금 주문을 하고 한 치킨은 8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컨셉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Rice 위에 치킨을 올리고 그 다음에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치킨 요리가 있고, 치킨으로 심플하게 컨셉을 잡는 게 굉장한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치킨 메뉴들이 있어요. Rice with chicken, chili lime, 포스터도 예쁘게 잘 만들어놨네요. 미리 준비해 놓은 치킨들이 이렇게 보이고, 가게는 작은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오븐이 하나 있고 프라이기 있고, 요거면 됐죠. 제 준비한 게 아닌데 여기 가게 와가지고 옆에 계신 분이 오너랍니다. Hi. <laughs> 이 가게 벌써 3개고 프랜차이즈로 해서 하나 더가 뉴저지에 곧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자, 음식을 받았습니다. 좀 먹어봐야죠. Chicken wing도 있고 rice도 있어요. 밥이 오 충분히 들어있어요. 이렇게 좋죠. 그리고 chili lime wing, 오 맛있어 보이네요. 오, 이거 보세요. 음식이 너무 좋죠? Dark meat으로 만들었는데 밥 위에다가 치킨을 이렇게 올린 거예요. 맛있겠죠? 이게 타이에 가면 나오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오, 이거 맛있겠죠? 조금 샐러드랑 소스가 있고 맛있어요. 샐러드 맛있어요. 이 치킨이 심플해 보이는데 간도 잘 돼 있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White rice에 먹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한 끼로 든든하겠는데요? 좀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chili lime chicken wing, jumbo wing을 이렇게 튀겨냈어요.
엄청 뜨거워요. 맛있어. 치킨 위에 칠리 라임 seasoning이 올라가 있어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고 충분히 맛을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이 도시락인 것 같아요. 치킨이 스팀을 했는데 간도 잘 돼 있고 lunch에 먹기에 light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는 한 끼를 잘 먹었습니다. 프랜차이즈로 준비하는 컨셉들을 보면 operation이 일단 간단해야 되고 재료의 활용이 높아야 되죠. 한 가지 재료를 여러 가지 메뉴로 뽑아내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고, 그러면서 이 브랜드의 힘도 갖고 있어야 되는 쉽지 않은 일인데 이 브랜드는 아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뉴욕에 3개가 있고 뉴저지에 하나가 또 오픈이 되고 몇 년 뒤면 또 어떻게 이 브랜드가 커져 있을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좀 더 흥미로운 곳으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